자, 전원이 없는 알씨 회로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전원이 없는 알씨 회로는 전원도 없고 R이 한 개, C가 한 개, 이와 같이 있는 글을 알씨 회로라고 합니다. 자, C 양단의 전압 브이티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초기치가 주어졌다고 봅시다. 어떤 브이 제로라는 값으로 주어졌다고 합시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브이티를 찾아야 되는데, 브이티는 자, 첫째는 칠 장 방법으로 풀 수 있고, 두 번째는 변수 분리법이라는 걸로 풀 수도 있고, 세 번째는 팔 장의 미방 풀기 방법으로 풀 수가 있고, 네 번째는 라플라스로 풀 수가 있습니다. 라플라스는 다시 십오 장 방법으로 풀 수도 있고 십육 장 방법으로 풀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팔 장 방법으로 풀 겁니다. 첫 번째, 회로를 미방으로 바꿉니다. 자, 옆 회로는 단순 병렬 구조입니다. 단순 병렬 구조일 때는 V가 일정하니까 하나의 케이씨엘에 의해서 해결된다 그랬죠. 자, 그럼 회로 한번 다시 한번 그릴게요. 단순 병렬 구조에 노드 찾으면 노드 딱 두 개 나온다, 그죠? 밑에 노드 찾아가 하나는 레퍼런스로 두고 위에 노드 하나 찾아. 이게 전압이 V야. 이게 V니까. 자, 케이씨엘 쓰려면 공급되는 전류는 없으니까 나가는 전류, 여기로 나가는 거는 R분의 V. 이쪽으로 나가는 전류는 I equal 씨디티분의 디브이. 자, 케이씨엘을 쓰면 씨디티분의 디브이 더하기 R분의 V가 제로가 되죠. 앞에 C로 나눠, 앞에 C 있는 걸 없애기 위해서. 그럼 이와 같은 미방이 일 개 미방이 주어지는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풀지 뭐 여러 가지 풀 수 있는데 가장 쉬운 접근 방법은 일반적인 식 적었죠. 아까 디티분의 디와이티 더하기 알파 와이티 equal 베타. 베타가 지금 입력인데 지금 입력이 없죠. 이때 팔 장에서 이 유일한 응답이 뭐라고 했느냐 하면 와이티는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와이 제로 빼기 알파분의 베타 exponential 마이너스 알파 t.
자, 알파는 알씨분의 일이고 베타는 영이니까 뭐 대입해버리면 브이티는 브이제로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씨분의 t 구했다. 자, 이렇게 구했죠. 이 구한 응답을 그래프로 한번 살펴봅시다. 브이티가 브이제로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씨분의 t, t의 브이티, 브이제로, 또 t의 브이티, 브이제로가 뭐 음수일 수도 있죠. 아까 했지만 음수든 양수든 exponential하게 영으로 이렇게 사라집니다. 얘도 exponential하게 영으로 접근을 하게 되는 거. 이번에는 누가 더 빠르냐 늦느냐를 보기 위해서 알씨 값이 일인 경우와 알씨 값이 이인 경우 그래프를 한번 같이 한번 그려봅시다. 뭐 비교하기 위해서 브이제로는 같다고 놓고, 자, 브이제로는 같다고 놓고 두 개를 그렸더니만 이렇게 됩니다. 자, 첫 번째 게 요게 알씨가 일이고 요건 알씨가 이입니다. 자, 여기서 문제. 누가 더 빨리 영에 도달합니까? 자, 답 일 번. 맞는 거죠? 아닙니다. 일 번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일 번을 선택을 해야 돼. 그런데 이 일 번이 답이 아니라는 거지. 그럼 답은 뭐냐? 이 exponential 함수의 특징이 뭐냐? 그러면 영이 안 된다는 거야. 둘 다 영에 도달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누가 더 빨리 영에 도달하는가? 둘 다 영에 도달하지 않는다.
Performance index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얘는 성능 지표, 뭐 성능 지수, 어떤 거라도 좋습니다. 얘는 이 공학에서 어떤 제품을 만들었는데 내 제품의 성능이 이렇습니까? 다른 제품보다 좋다 나쁘다를 이야기를 하는 하나의 기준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앞에 일 번, 이 번 있는데 누가 봐도 일 번이 더 빨리 영으로 가. 근데 누가 더 빠르냐? 라는 거를 성능 지수로서 만들어내야 되는 거라. 영에 도달하는 건 안 되, 안 되니까. 일이 확실히 빠른 건 맞죠? 자, 그래서 일 번 티디. 이게 티디가 하나의 performance index입니다. 이건 delay time이라 그래가 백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걸리는 데까지의 시간만 따지는 거죠. 자, 위에 그걸 동시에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일 번, 이 번이 있죠. 그러면 두 개 누가 더 빠르냐 할 때 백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요까지 누가 더 빨리 오느냐라는 거예요. 일 번은 요게 티디 원이고 일 번이에요. 요건 이 번은 요게 티디 투야. 그래서 티디 투보다 티디 원이 작아. 그래서 일 번이 빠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티에프, falling time. Falling time은 어떻게 하느냐? 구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감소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자, 한 개만 딱 그려가. 뭐를 티에프라고 하느냐 하면 전체의 구십 퍼센트에서 전체의 십 퍼센트까지 요, 여기에서 요까지 시간을 우리가 티에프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하나의 performance index예요. 뭐, 뭐, 또, 또 뭐 마음대로 만들 수 있지. 자, 이번에는 이름은 놔두고 백 퍼센트에서부터 삼십육 점 팔 퍼센트까지 걸리는 시간을 하나의 performance index로 합시다. Exponential하게 떨어지죠. 그러면 여기가 백, 여기가 삼십육 점 팔 퍼센트, 자, 요까지 오는 시간, 요 시간을 우리가 하나의 performance index로 하자라는 거예요. 자, 요까지 다 해가 세 가지 딱 해놓고 결과적으로 어떤 performance index를 선택을 하더라도 이 번에 비해서 일 번이 훨씬 더 빠르다는 걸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일 번이 빠르다는 게 선택이 되는 것 이해됩니까? 자, 그럼 Q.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피아이를 선택을 하는 게 좋을까요? 과연 회로이론에서 셋 중에 뭐 선택할까요? 회로이론에서는 삼 번을 선택을 합니다. 이 삼 번 performance index의 이름은 time constant라고 합니다. Time constant 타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타우는 그리스 문자로 타우라고 읽고 time constant는 한글로 바꾸면 시상수 또는 시정수라고 이렇게 번역합니다. Time constant는 고유 응답이 exponential 분의 일, 즉 이게 얼마냐 하면 exponential 마이너스 일 승, 이거 하면 영 점 삼육팔이 나오고 이게 삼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고유응답이 exponential 분의 일로 감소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입니다. 자, 고유응답이라는 건 뭐를 고유응답이라고 하느냐 하면 바로 입력이 영일 때 응답, 그게 고유응답이죠. 이게 브이제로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씨분의 t 이렇게 exponential하게 떨어졌죠. 그럼 타우는 뭐를 타우라고 하느냐 하면 이게 브이제로면 요 값이 영 점 삼육팔 브이제로, 요 시간이 얼마냐 하면 바로 t가 타우가 된다라는 거죠. 결론은 타우는 알씨회로에서는 알씨입니다.
유도를 해봅시다. 자, 브이티가 브이제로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씨분의 T. 그럼 브이티 대신에 타우를 대입시켜. 그러면 브이제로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씨분의 타우. 이게 얼마 돼야 되느냐 하면 영 점 삼육팔 브이제로, 즉 브이제로 exponential 마이너스 일 승이 돼야 돼. 자, 위에 거 비교하면 알씨분의 타우가 일. 따라서 타우는 알씨. 유도가 끝났습니다. 자, 단위는 그냥 아무것도 봐, 왼쪽만 봐도 시간이 단위가 되죠. 그죠? 자, R은 암페어분의 볼트, C는 볼트분의 쿨롬. 브이브이 떨어지고 나면 암페어분의 쿨롬. 이거 전류 정의식하고 비슷하게 가니까 이게 sec가 됩니다. 자, exponential 함수의 특징은 브이티 플러스 타우는 브이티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일 승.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그래프로 그리면서 설명을 해봅시다. 브이티가 있는데 exponential을 감소하고 있죠. 이제 초기치가 아니고 어떤, 어떤 티원이라는 순간을 둘게요. 티원이라는 순간의 값이 브이원이야. 근데 그거가 영 점 삼육팔 브이원이 되는 요 시간이 얼마냐? 요소 요 사이가 타우, 즉 요게 T 플러스 타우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자, T에 대해서 브이티를 처음부터 한번 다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브이제로로부터 exponential하게 이렇게 감소를 하게 되는데, 이게 여기가 exponential 분의 브이제로 타우일 때, 이 타우일 때. 자, 타우일 때는 exponential 분의 브이제로로 감소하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타우가 지나. 그러면 그 값에 exponential 분의 일이니까 exponential 제곱분의 브이제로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다시 이걸 봅시다. 타우가 지나면 exponential 마이너스 브이제로, 즉 영 점 삼육팔 브이제로가 되고 브이이 타우의 시간이 지나면 제곱, 위에 거의 exponential 분의 일이니까 exponential 제곱분의 브이제로 영 점 일삼오 브이제로, 브이삼 타우는 exponential 삼승분의 브이제로, 자, 브이사 타우는 적었다 치고 영 점 영일팔삼 브이제로, 브이오 타우는 적었다 치고 영 점 영영육칠 브이제로. 자, 결론은 뭐냐? 사 타우, 오 타우 지나니까 거의 앞에가 일 퍼센트 이하가 되죠. 뭐 일 퍼센트 이하. 그래서 대략 사 타워 또는 오 타워가 지나면 뭐 사실상 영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영으로는 절대 안 돼. 안 되는데 그냥 사 타워 내지는 오 타워가 지나면 사실상 영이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이 시정수 타우의 다른 의미를 한번 살펴봅시다. 시정수 타우의 다른 의미는 고유응답이 초기의 감소율로 감소할 경우 응답이 제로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 이게 뭐 항상 내가, 내가 말로 하면서 글로 적으니까 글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자, 그래프로 한번 봅시다. 자, 시간이 있고 여기가 브이티가 있고 이렇게 감소를 하는데 감소율이 처음엔 빠르고 나중에 감소율이 점점 늦어지죠. 초기에 감소율로 이렇게 계속 감소했다면 요 기울기, 그럼 여기 얼마냐? 바로 타우라는 거죠. 자, exponential 함수의 특징이 뭐냐 하면 다시 한번 그릴게요. 브이티가 있는데 exponential 감소하죠. 이렇게 감소하는데 아무 시간이나 잡아. T, 뭐 티원이라고 잡읍시다. 티원 순간에 요 순간에 어떤 값이 존재를 하는데 그거의 기울기, 기울기 요렇게 기울기를 껐습니다. 그럼 영이 되는 요 시간, 요게 얼마냐 하면 요소 요 사이가 타우, 즉 여기가 티원 플러스 타우가 된다. 유도는 생략합니다. 의미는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